전국 약국들 모두 비상이라고 합니다. 삼만 원이라 하는 영양제가 다이소에서 단돈 삼천 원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대웅제약부터 종근당 건강, 일양약품 같은 메이저 회사의 영양제를 이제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이 소식 놓칠 수 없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사야 하는 다이소 영양제 열 가지를 조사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역시 살림이 분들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오늘의 영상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근처 다이소에 갔더니 영양제가 아직 입고가 안 돼서 직원분께 여쭤보니 영양제 코너가 없는 다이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살림이 분들 헛걸음 하실까봐 꿀팁 하나 먼저 알려드릴게요. 다이소몰에 들어가신 후 매장 위치 상품을 눌러주시고 매장 상품 찾기 메뉴로 들어가주세요. 그리고 매장 상품 검색에 오메가쓰리를 입력하시고 집 근처 매장들을 넣어서 검색해주시면 완료! 보시는 것처럼 낙성대, 서울대 입구점에는 없는데 봉천 본점에는 재고 있는 게 보이시죠? 살림이 분들께서도 이렇게 재고를 확인한 뒤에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다이소 영양제 중 가장 핫한 제품입니다. 바로 오메가쓰리인데요. 매대에 딱 한 개 남아서 고민하지 않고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 가져왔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 일일 일 캡슐로 총 서른 개가 들어있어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 보통 오메가쓰리 한 달 기준으로 가장 저렴한 제품이 만 사천 원인데 역대급 가성비입니다. 게다가 그냥 알약 형태가 아닌 흡수가 용이한 알티지형으로 한 번 더 신경 쓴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용량이 오백 밀리그램으로 오메가쓰리 하루 권장량에 딱 맞는 용량이어서 이 제품 하나만 먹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하루 권장량도 충분한데 가격이 오천 원? 무조건 사야겠죠. 피부에 좋은 영양제 하면 바로 떠오르는 세 글자, 바로 콜라겐인데요. 피부 탄력에 좋다는 효능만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주름 개선, 관절, 뼈 건강, 모발, 손톱 강화, 장 건강까지 한 번에 도움된다고 합니다. 많은 콜라겐 제품 중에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분자 콜라겐인데요. 콜라겐은 분자 크기가 작아야 흡수율이 높다고 하는데요. 분자량이 삼천 달톤 미만이면 저분자 콜라겐으로 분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콜라겐은 저분자로 되어 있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하죠. 자, 이 제품 일일 일 포로 십오 일분이 들어있고 스틱형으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실제로 먹어보니 맛있는 요구르트 맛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확실히 거부감이 덜했고요. 콜라겐 성분도 천이백오십 밀리그램으로 전체 성분의 육십이 점 오 퍼센트나 차지하고 이 외에도 비타민, 유산균 등이 들어있어 이거 한 포로 다른 영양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피곤함이 느껴질 때 밀크시슬 챙겨 먹으면 좋다고들 합니다. 밀크시슬의 핵심 성분인 실리마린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된 간을 회복시켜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밀크시슬 구매하려고 검색해보면 이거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몸을 위해 투자해볼까 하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여졌다면 다이소에서 닥터베어 밀크시슬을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밀크시슬을 단돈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밀크시슬 성분뿐만 아니라 비타민 B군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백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어 간 건강을 챙김과 동시에 비타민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또 엽산까지 있다고 하니 앞으로 밀크시슬은 이 제품으로 정착하려고 합니다.
면역력, 피부, 피로 회복까지 도움되는 비타민C. 영양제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이죠. 대부분 알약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다이소에 맛있고 재밌는 식감의 영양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일양약품 올데이 팝핑 비타민C인데요. 입안에 털어넣으면 슈팅스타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처럼 팡팡 터지는 게 식감이 재밌더라고요. 단 한 포로 일일 권장량인 이백오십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고 비타민C뿐만 아니라 비타민 B, 비타민 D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 이 제품 종합 비타민으로 제품명 수정해야 될 것 같네요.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경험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다이소에 마그네슘도 있네요. 바로 닥터베어 마그네슘입니다. 가격은 단돈 삼천 원, 삼십 일분이라 하루에 백 원으로 사실상 가격 파괴 수준인데요. 그렇다고 성분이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마그네슘이 무려 삼백십오 밀리그램이나 함유되어 있어서 마그네슘 일일 권장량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와, 이제 다이소에서 숙취해소제도 파네요. 닥터베어 숙취해소 노니샷인데요. 특허 원료인 노니트리가 천 밀리그램, 헛개나무 추출물, 타우린, 아르기닌 등 숙취해소에 좋은 원료들만 들어있더라고요. 가격은 오천 원이지만 다섯 포가 들어있으니까 한 개에 천 원꼴이네요. 가격도 싸고 몇 개 쟁여둬야겠습니다. 최근에 이가 아파서 한동안 고생했던지라 치아 건강에 관심이 생겼는데요. 그러던 중 추천받은 다이소 영양제가 바로 올데이 이덴큐입니다. 일양약품의 이큐라는 제품의 하이 버전인데 칼슘 이백오십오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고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뼈 건강, 신경, 근육 기능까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비타민 D. 햇빛만 잘 쬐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하셨죠? 사실 겨울철에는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떨어지고 야외 활동이 줄어들면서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소인데요. 이럴 때는 닥터베어 비타민 D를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산균 챙겨 드시는 여성분들이라면 주목! 같은 유산균이라도 여성에게 특화된 질유래 유산균 제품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왕 먹는 유산균 장 건강뿐만 아니라 질 건강까지 함께 관리할 수 있는 더블유 프로 바이오틱스로 더욱 스마트하게 건강 챙겨보세요. 약을 싫어하는 아이들 영양제 먹이기 어려우셨죠? 그런데 다이소에서 키즈 전용 멀티비타민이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닥터베어 멀티비타민 미네랄인데요. 알약처럼 삼키는 게 아니라 젤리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 아이들이 스스로 잘 챙겨 먹더라고요. 오늘은 최근 큰 화제가 되었던 다이소 영양제 열 가지를 차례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